나 또 왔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전화 뭐 울리냐 이게. 아, 여기 있네. 아이. 아이고.
기억나요? 잘 지냈어요?
기억 안 나지 마.
삼촌 혹시 어디쯤이에요 지금?
나 지금 여기 사거리 같은데? 안 들려 지금. 지금 차 지나가서. 어? 끊었어? 이거 하여튼 이저 어른 얘기도 하, 다 하지도 않았는데 다리를 건너라고 다 왔다고? 아이고 가봐야 되겠다. 근데 저기 사진이라도 한 장 찍고 가야 되는 거 아니고. 아유 진짜. 그러면 이쁜 꽃 앞에서 이렇게 딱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이거 벌써 한 장 찍어버렸네. 뭐야 이게. 아, 여기 찾았네. 아이고, 명석한 두뇌를 자랑하는 김명석이!
삼촌!
아이고, 이 사람아.
아유, 삼촌.
야, 이 사람아, 저 무슨 청춘구 행복동이라고 주소를 그렇게 보내면은 오는데 어른들한테 다 말씀드려도 이거 저기 뭐야 뭐 열로 가봐라 절로 가봐라 하더니.
그 딱 젊은 기운이 오는 곳이 청춘구 행복동이네. 삼촌이 그걸 모르고 있었네.
아이, 이 사람 나 아직 젊으니까 찾아왔지 그래도.
아, 역시
아니 근데 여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오늘 삼촌 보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다 모았죠. 얘들아, 일로 모이세요. 삼촌이 용돈 주신대.
아.
자, 주머니 벌려! 소리 질러!
하여튼 <laughs> 하여튼 명석이 너 이놈 새끼. 자,
우리 애들 챙겨줘가지고 내가 또 면이 살지 않습니까?
그러게. 그러니까 지금 또 이걸 비우게 만들어서 또 채우라 이런 의미로 내가 아주 그냥 씨팔 내가 잘 알아듣고. <laughs> 자, 들어가 봅시다.
아니 아니 아니, 좀만 기다려봐. 얘들아, 근데 작업 좀 하고 갑시다 우리.
네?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복숭아 작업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건달이네.
삼촌 나입시다 빨리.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려고 그래. 알았어, 해, 해.
들어갑시다 삼촌도.
뭘 줘야지 하지, 씨팔. 가, 가, 가. 이걸 내가 저 어릴 때도 했는데 이걸 굳이 지금까지 와가지고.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여기 또 이렇게 둘이 같이 하고 있어, 사이좋게. 그럼 여기 온 지가 얼마나 됐어요?
저는 한 일 년 반 됐어요.
일 년 반?
어, 저는 원래 놀러 와서 한 육 주만 쉬고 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 년 넘게 살고 있네요.
응. 야, 그러니까 이게 여행이나 뭐 이런 거 다 똑같은 거야. 거기가 그냥 이렇게 좋으면 또 이렇게 눌러 앉게 되는 거야. 저기 사랑도 농사 이걸 잘하고 있나?
여기 와서 사랑 농사 성공했어요.
이야, 이거 기가 막힌 거야. 그래가지고 안 가는구만.
<laughs> 없지 않아.
<laughs> 그러니까, 아이, 열심히 하시고. 또, 또 봐요, 또 봐.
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름이 뭐예요?
행복이요.
이름이 행복이에요?
얘가 행복이요.
아, 아, 아. 얘가 행복이고, 우리 저기는.
저 수연이요.
야, 수현 씨는 여기 온 지 얼마 됐어요?
저 여기 온 지 한 일 년 반 정도 됐어요.
일 년 반 정도. 근데 여기 어떻게 오게 됐을까?
여기 작년에 살아보기 프로그램 있어서 일 년 반 전에 한 달 쉬어보자 했는데 이렇게 한 일 년 살게 됐네요.
야, 그러면 한 달을 쉬려 했다가 지금 일 년을 여기 있게 된 거 아니에요? 네. 아주 좋은 게 있으니까 또 이제 수현 씨가 이렇게 일 년을 있을 수 있었던 건데 네. 뭐가 그렇게 좋은지 좀 얘기 좀 해줘봐.
풍경이 너무 예쁘고 저기 밤 되면 노을이 장난 아니거든요.
붉은 노을이구만.
네. 그죠? <laughs> 행복이 가족도 얻었고 사랑도 얻고.
여기는 사랑이 넘치는 곳이네. 아까부터 얘기를 들어보니까 가족도 생기고 사랑도 하고, 어? 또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좋은 것도 보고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행복이도 행복해요. 예. 아이고, 아이고, 그냥.
새참 왔어요. 새참이 왔어요.
야, 이 사람아, 새참은 인제 오면 어떡하나. 아이고, 명설이 다 컸네. 이불에다 오줌 그냥 지리고 그냥 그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 청춘구 행복동 정해!
아유.
근데 이게 막걸리가 맛있는데 이게 무슨 막걸리야 이거?
아, 이게 경상북도 의성군 안계면. 그 말은 뭐냐면 지역 막걸리.
음! 안개면이라서 안개 막걸리.
맞습니다.
인생의 스트레스랑 고뇌랑 번뇌가 안개처럼 내 앞에 눈을 다 가리고 있어도 언젠간 사라지는 게 안개니까 요거 한잔 하면서 안개처럼 사라지게 합시다. 야,
멘트에 취합니다.
야, 야, 또 한 잔. 아이고, 고생했시다. 아, 아, 아.
아이고. 아유.
음, 이 많은 걸 이렇게 다 해오느라 얼마나 힘들었겠어. 날도 더운데 뜨거운 열기 앞에서 무슨 식당을 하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얘기나 한번 해줘봐.
저희는 지금 그 안사면에 우체국을 리모델, 리모델링 해가지고 식당을 하고 있어요.
음,
지역 농산물들을 최대한 활용하는 식당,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여기 보면은 주변에 전부 다 식재료예요.
음, 음. 야, 그러네.
<laughs> 이거만큼 신선한 데가 없어요.
그냥 산지 직송이네, 바로 그냥.
아, 그럼요.
나이만 되면 나도 지원하고 싶은데.
어, 삼촌이 지금 보자 몇 호선이시죠?
나 지금 오 호선이지.
<laughs> 오 호선이면 조금 힘들죠. 여기 사 호선 구 번 출구까지 청년으로.
야.
안 그래도 이제 우리가 추석 딱 지나고 시월 달부터 또 이제 청춘구 행복동 사 기 열두 명을 또 모집을 해서 또 이런 것도 손 들고 야 우리랑 같이 살 사람 일로 와.
음. 음.
누군가가 또 이제 쉬러 와서 또 이제 눌러 앉게 살게 되면 음. 그런 어떤 부족한 부분을 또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동안의 지혜들이 있으니까 알려줄 수 있다 이거 아니야.
그렇죠.
멋있다.
저녁은 좀 더 맛있는 걸 먹어야 된대, 그죠?
저녁?
네.
누가 요리 한번 제대로 해줄지 내기 한번 합시다.
내기
네. 내기 한번 해. 내기 한번 해. 가, 가, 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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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좋다. 하늘이 이불이다, 하늘이 이불이야. 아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체육대회를 해야 되는데 겐체후레씨.
랜디씨, 랜디씨 이거예요.
우와, 영어 발음이 너무 좋은데, 영어 발음이?
어느 어느 나라 사람? 엎어나 저쳐나.
아이.
야, 급해 급해. 엎어나 저쳐나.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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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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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뻔하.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또, 또, 또. 경주.
아, 경주 기억이 안 나가지고.
다시. 예!
팔석트 화이팅!
어, 열정, 열정, 열정. 갔다 와. 예. 야, 야. 나는 안 봐줘. 그냥 나는 오면 찍어버릴 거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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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씨. 야. 하나, 둘. 한번 달려봅니다. 일차, 알차. 오늘 내가 저 기분이니까 사고 싶은 거나 이런 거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얘기.
네, 요거 이렇게 해서 팔만 천 원이네요.
에?
저희 소시지도 사면 안 돼요?
그러면 누가 쏘시지? 바로 내가 쏘시지. 에? 먹기 좋게 이렇게 또 이렇게 해놨네. 알배추 요거 또 싸 먹으면 요것만 싸서 먹어도 맛있지.
저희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에요?
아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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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유, 씨. 내가 저기 오 호선 지금 몇 번 출근지도 얘기해 줄 수 없는 이 마당에 고기를 굽고 있고.
빨리 뒤집어야 돼. 고기 다 태울라.
내, 내 마음이 탄다, 이 자식아. 그러면 저기 윤영이가 분위기도 한번 저 해줘. 지금 여긴 뜨거우니까.
한 소절 한번 해?
준비 다 해놨네 여기 또.
아, 누가 또 꽂아놨어 또.
아유.
아, 때리가 다 됐나봐요.
아유.
당신 없이 못 살아.
짜짜라짜라빠라 빠빠.
에이!
당신을 향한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나의 사랑.
무조건이야.
무조건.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안 끝나, 안 끝나. 얘는 안 끝나.
그러면은 젊은 사람들끼리 모였는데 뭐 게임 같은 것도 안 해?
이미지 게임, 이미지 게임.
이미지 게임.
이미지 게임. 머리를 잘 안 감을 것 같은 사람을 찍어보자고.
음.
조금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왜냐면은 청결이 또 중요하거든, 사람이 또.
음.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야!
와, 뭐야? 짠 거야 이거 뭐야?
짧지 아니었어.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들어봅시다.
예.
삼촌이 왜 누나를 골랐는지.
자연과 잘 어울리는 사람이니까 공장에서 만든 샴푸로 안 감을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그럼 내가 먼저 세수하는 <laughs> 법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보자. 손톱이랑 손등이랑 다 닦어 잘. 예? 하고 이제 귀 뒤에를 이렇게 잘 닦아줘야 돼.
빡빡 문질러야 돼. 빡빡.
빡빡 이렇게.
청결이 중요해, 청결이.
세수해, 세수해 이제 세수해. 어, 잘하네. 어. 그러면 귀가 떨어져 이 사람아. 흥해! 이 새끼, 이 새끼 진짜로 했네. 난 우리 저기 선옥이 딸내미 시골 데려가면은 심심하다고 맨날 하루 종일 핸드폰만 잡고 있어. 여기 있으면 안 심심해? 아 근데 왜냐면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어? 놀 것도 많고 각 조금만 나가도 놀 게 얼마나 많은데.
주변에 있어서 그냥 당연한 것들로 생각했는데 그게 없으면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더라고. 그냥 여유로움?
음... 오늘 내가 여기 와서 만나면서 딱 본 게 함께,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에 친구가 있으니까 해낼 수 있고 같이 즐길 수 있었다는 거 아니야.
청춘 행복동!
정해! 지금 너는 잘하고 있다. 열심히 하고 있다. 어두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 같지만 그건 어두운 길이 아니다. 곧 있을 아주 밝은 어? 길을 위한 어둠의 길일 뿐이다. 그러니까 지금 그대로 잘 걷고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넘어져도 절대 거기서 멈추지 말고 훌훌 털고 일어나서 걷고 그리고 뛰었으면 좋겠다. 그런 멋진 이십 대의 택조가 되길 바란다. 그리고 혹시나 귀농을 할 생각이라면 지금 해라. 여기 아주 좋은 데가 있다. 의성으로 가면 된다. 근데 어차피 이건 못 드니까 아무 의미가 없고 하여튼 씨팔 잘 살아라. 택조야, 사랑한다. 내가 나에게. 그리고 돈 좀 그만 빌려라. 사업하지 말고 보증 쓰지 마라. 그 큰일 나더라. 에이씨. 근데 노을은 언제 나와?
그 저기 노을이 오늘 좀 빨리 간 것 같아요.
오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코빼기도 안 베이고 그냥 갔다고? 아이 씨발 여기 있는 애들이 다 무슨 노을 때문에 여기 있습니다. 노을 때문에 보고 가야 됩니다. 노을 보고 가셔야 됩니다. 해가지고 노을 뜬다고 아까 씨발 뭐 하늘이 오늘 이뻤네 뭐 하늘이 오라겠네 하는데 노을이 없고 그냥 갔다고? 씨발 내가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한 시간 반을 지금 여기서 앉아가지고 노닥거리면서 사람 좋은 웃음 퍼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안 뜬다고?
그렇다고 하네요.
아이고 지랄도 풍년이다.